현재 이 포도는 이제 두 번째 다는 3년생 포도입니다. 작년에 달고 원래 2023년도 두 번째 다는 겁니다. 지금 한 50% 정도 달렸다고 보면 됩니다. 지금 여기 알속기 끝났는 거, 지금 포도송이가 아주 예쁘죠. 여기 낙동강변에 있는 포도입니다. 지금 현재 여기까지는 알속기 했는 거, 지금 알속기 안 했는 거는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아주 복스럽죠. 여기 이제 헐렁하게끔 6단 7단까지 이제 보기 좋게 따듬어야 됩니다. 알속기에서 이 세력이 좋은 겁니다. 이거는 이 포도는 세력이 약한 것이죠. 지금 뭐 알속기에 대한 설명은 많은 유튜브에서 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포도송이에 대한 비교만 해주겠습니다. 이 알속기 안 했는 포도송이, 알속기 했는 포도송이. 이게 지금 나중에 다 알이 다 크면은 800g, 700g, 800g 짜리 포도가 됩니다.
이건 원래 1kg 넘어요.